안녕하세요. 3년 후 퇴사입니다. 오늘은 일전에 보여드린 이 미쳐버린 AI, 탑뷰 AI라는 사이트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이 영상을 많이 봐주셔서 궁금한 내용도 굉장히 많이 주셨어요. 그 중에 하나가 탑뷰 AI 같은 경우는 이미지로 해서 동영상을 이렇게 만들었었는데 영상으로 해서 만드는 방법은 없느냐라는 질문을 주셨거든요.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지금 바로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탑뷰 AI고요. 탑뷰 AI에 프로젝트라는 게 있어요. 대시보드, 프로젝트, asset, brand kit 굉장히 많은데 프로젝트라는 걸 누르게 되면 제가 만든 영상들이고요. 이 영상들이 꽤 많아요. 정말 저는 한번 꽂히면 수십 개, 수백 개씩 만들어서 예약으로 올려놓고 이렇게 하는 게 저는 좀 몸에 배어 있거든요. 하루에 2개, 3개, 하루에 1개, 2개 이렇게 하는 거 꾸준히 하는 거 정말 힘들어요. 힘들기 때문에 저는 하루에 날을 잡아서 수십 개, 수백 개 만들어 놓고 이렇게 예약 걸어 놓고 하는 그런 거를 좀 선호를 해요. 자, 일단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그런 의미에서 저는 굉장히 수십 개씩, 수백 개씩 한번 만들어 봤고요. 이 사이트에서 예를 들어서 하나를 봐볼게요. 와치 누르게 되면 이 영상 같은 경우는 1분 20초짜리입니다.
Hi, this is Sophie from AllyFix. If you ever find yourself hauling groceries, carrying gardening supplies, or even taking your dog out to the park, this foldable wagon cart might just be your new best friend. This heavy-duty utility cart can handle up to
네, 이렇게 이미지들을 영상에 전환 효과를 주면서 하나하나 바꿔가면서 하는 게 이 영상의 특징이죠.
450 pounds, which means it's more than ready.
자, 이런 식이었고요. 근데 이미지가 아니라 실제 영상을 넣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최근에 한 걸 볼게요. 자, 이겁니다. 1분 9초짜리고요.
Hey everyone, Sophie here from AllyFix. Today I'm bringing you a super affordable and seriously fun RC car, the Top 16 101 1/16 scale 4WD drift truck. And believe it or not, this little beast is only $50 right now. It features a max speed of 50 km/h, which is more than enough to feel the rush. Whether you're on pavement, dirt, or grass, the full-time 4WD system gives you great control and traction. It comes with LED headlights that let you run
네, 이런 식입니다. 사진과 영상의 차이는 파트너스 활동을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쿠팡 파트너스나 알리익스프레스나 사진으로 해서 영상을 만드는 것과 영상으로 영상을 만드는 거의 차이가 이거예요. 첫 번째 보신 거는 사진이었죠. 두 번째 본 거는 영상이었죠.
영상의 퀄리티가 훨씬 높고요. 이 동영상을 누군가 봤을 때 사진으로 봤을 때의 영상보다 동영상으로 봤을 때의 영상으로 구매를 하는 구매 전환율이 훨씬 높아요. 구매 전환율이라고 하면 100명이 이 링크를 타고 들어와서 한 명이 만약에 구매를 했어요. 그러면 구매 전환율은 1%입니다. 그러나 이 동영상을 시청을 한 다음에 이 제품을 사는 사람은 100명 중에 7명이라고 봤을 때 구매 전환율은 7%가 되는 겁니다. 이미지 1%냐, 동영상 7%냐, 이거는 구매 전환율이 1%와 7%의 차이는 굉장히 큰 거예요. 그래서 동영상의 영상을 보고 구매를 하는 분들이 훨씬 많기 때문에 구매 전환율이 훨씬 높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보셨던 영상은 이미지로 해서 올렸던 영상이고요. 두 번째 방금 봤던 영상은 동영상으로 해서 만든 영상이 됩니다. 자, 오늘은 동영상으로 어떻게 영상을 만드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알리익스프레스 어필리에이트를 들어갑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알리익스프레스 어필리에이트에 가입이 돼 있는 분들에 한해서입니다. 가입을 어떻게 하는지는 굉장히 쉬워요. 제가 블로그 글을 하나 써놨는데 더보기하고 고정 댓글에 남겨드릴 거니까 가입하는 방법은 거기를 링크를 한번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링크를 타고 들어가면 이게 홈페이지 들어왔죠. 홈페이지에서 저는 RC카를 한번 해볼게요. RC카. RC카에 비싼 게 좋아요. 솔직히. 싼 거 해봐야 7% 하면 얼마 안 됩니다. 만원짜리 7% 하면은 700원이죠. 10만원짜리 하게 되면 7,000원이에요. 비싼 걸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자, 제일 앞에 뜨는 게 138달러네요. 얘를 클릭을 해볼게요. 자, 번역. 저는 한국어 번역 안 합니다. 왜냐면 저는 외국 상대로 하는, 영어로 하는 채널이기 때문에. 근데 한글 됩니다. 한글로도 되고요. 한글로 하실 분들은 한글 버전도 굉장히 훌륭하기 때문에 이 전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고요. 굉장히 훌륭해요. 쿠팡파트너스 대한민국 상대로 하신 분들은 번역을 하신 다음에 하면 되고요. 저는 외국이기 때문에 번역 안 합니다. 자, 138달러짜리. 자, 왼쪽에 있는 게 상품 이미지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굉장히 많네요. 어우, 좋아요. 많으면 좋아요. 그 중에 영상이 있어야 돼요. 영상 눌러볼게요. 자, 영상을 소리를 조금 줄이고 해볼게요. 얘도 100달러짜리네요. 이것도 굉장히 좋네요.
이런 영상이 있는 거를 보게 되면은 전환이 높아지겠죠. 자, 오른쪽 마우스 오른쪽 누르고 비디오로 저장 눌러줍니다. 창이 하나 떴고요. 다운로드 폴더에 RC카 7번이라고 한번 다운을 받을게요. 이름으로 저장. 자, 그리고 내가 가장 중요한 게 내 링크를 타고 들어왔을 때에 구매를 하면 나한테 7%를 갖다 줘야 되는 그 링크가 가장 중요해요. 우리가 이거 하는 목적은 내 링크를 만들어서 누군가가 구매를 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get link를 눌러줍니다. Get link, tracking link 여기 있죠. 카피, 얘를 눌러줄게요. 네, 복사가 됐습니다. 이 복사된 이 링크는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동영상으로 하던 아니면 블로그로 하던 이 링크를 타고 들어가야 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같은 경우는 구글 시트에 이렇게 링크를 붙여 넣어줍니다. 컨트롤 V. 이전 거는 자, 예전 거고요. 자, 오늘은 이쪽에 있는 것만 하면 됩니다. 혹시 제가 까먹을 수 있으니까 시카 7번이라고 이름을 지을게요. 자, 이겁니다. 오늘 제가 할 거는 제목, 유튜브에 올릴 제목, 그리고 더보기 내용, 그리고 대본, 태그입니다. 그리고 몇 글자인지 제가 직접 엑셀로 관리를 하고 있는 시트고요. 자, 카피를 했죠. 크롬 창으로 들어가요. 크롬 창으로 들어가서 대시보드에 보면 제일 위에 Create Video라고 있어요. 컨트롤 V를 눌러줄게요. 얘를 누르게 되면 이 창이 뜹니다. X 눌러주고요. 이 창이 뜨면 이 창에서 업로드 파일을 눌러주세요. 업로드 파일을 눌러준 다음에 방금 전에 다운받은 동영상 있죠? 동영상을 한번 업로드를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동영상을 지금 읽고 있어요. 자, 올라가죠. 읽는데 시간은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요. 금방 걸립니다. 네, 로딩한 다음에 splitting해요. 여기서 그냥 splitting, 이 비디오 됐죠? 네, 32개의 클립으로 만들어졌어요. 실제 이걸 보게 되면 우리 동영상의 클립이 각각의 하나, 둘, 셋, 넷 여러 개 있으면 32개로 나눠진 거예요. 근데 이 나눠진 걸 그냥 쓰면 이 동영상이 쭉 그냥 편하게 쭉 이어지는 게 아니라 대본의 크기만큼, 클립의 크기만큼 이 영상이 잘리거나 굉장히 슬로우 모션으로 이어지거나 이렇게 돼요. 굉장히 불편해요. 그래서 저희는 업로드한 다음에 import from asset이라는 걸 눌러주세요. 그리고 나서 user asset 있죠? user asset을 누르게 되면 방금 전에 올린 이 영상이 떠요. 얘를 클릭을 한 다음에 select, 그 다음에 import 얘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딱 이거예요. 예를 들어서 업로드 파일을 안 한 다음에 import를 하게 되면 방금 전에 다운받은 동영상이 여기에 나타나지가 않아요. 그래서 먼저 업로드를 한 다음에 import asset을 눌러줘야 돼요. 얘와 얘의 차이는 얘를 하게 되면 방금 전에 32개를 split한 다음에 AI가 자동으로 영상을 만들기 때문에 동영상이 끊기고 슬로우 모션으로 가고 굉장히 효과가 많이 들어가서 불편해요. 동영상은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게 제일 좋기 때문에 얘를 업로드 한번 해준 다음에 읽고 Import를 하게 되면은 asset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대로. Select import 하잖아요. 그러면 읽었죠. 32개 클립이지만 같은 클립이 아니에요. 얘는 그냥 동영상 그대로 연결을 하면서 대본을 그대로 클립 클립 넣게 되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꼭 import from asset을 눌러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 use my script 제목 가볼게요. RC car 7번이죠. 저희는 대충 넣고요. Use my asset, 이 my asset은 대본을 넣어주시면 돼요. 대본은 어떻게 넣느냐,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넣고 있습니다. 그대로 봐볼게요. 캡처 도구를 열어서 캡처를 해줄게요. 이 캡처를 저는 화면을 그대로 캡처를 하고요. 상품이 있는 내용을 캡처를 한 다음에 컨트롤 C를 누르고 복사를 한 다음에 챗 GPT를 들어가요. GPT 들어가서 컨트롤 V를 눌러줍니다. 이미지를 읽고 있어요. 무료 기능은 없어요. 유료 기능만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엔터를 누르게 되면 제가 지금 소피의 알리픽스라는 내 GPT를 만들어 놨어요. 여기에 유튜브에 올릴 영어 제목을 만들고 설명란을 만들고 태그를 만들고 대본을 만들어라 해놨는데 대본을 안 만들었네요. 빠져가지고 말이 안 되겠네요. 일단 제목을 구글 시트 제목을 넣습니다. 100자 이내로 설명란을 넣고요. 유튜브의 설명란에 올려야 될 그 내용이죠. 설명란을 넣고 조금 수정을 해주고 다듬어 줄게요. 가장 중요한 거는 링크죠. 뭐니뭐니 해도 우리의 이 영상을 만드는 목적이 링크이기 때문에 링크도 같이 넣어줍니다. 그리고 태그, 유튜브에 올릴 태그도 올려주고요. 그 다음에 대본을 써야 되는데 대본을 안 썼죠. 유튜브 대본도 써줘. 아래 예시 참고해서 글자 수는 1200자 내외 예시 이렇게 적어줍니다. 그렇게 되면 대본을 만들어줘요. 그냥 만들어주죠. 뭐니뭐니 해도 대본이 가장 중요합니다. 고객의 마음을 사로잡고 구매를 일으키기 위해서는 대본이 가장 중요해요. 영어로 돼 있어서 잘 모르겠죠? 대본 중요한지 아직. <laughs> 근데 일단 그냥 갈게요. 자, 글자 수가 여기서는 또 굉장히 중요합니다. 1470자예요. 너무 길어요. 1470자면 1분 30초를 넘어갑니다. 1분 30초 넘으면 얘는 돈이 두 배로 들어갑니다. 좀 이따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글자 수를 좀 빼줄게요. 빼주게 되면 1200자 이 정도로 괜찮을 것 같아요. 복사해서 아까 my script 있죠? TopviewAI에 여기에 넣어주겠습니다. 다시 가면 import에서 import from asset 동영상을 다운받은 다음에 동영상을 넣어줬죠. 넣어주기 위해서는 먼저 load upload file에 실행을 시킨 다음에 X 누르고 import를 해줬죠. 동영상을 불러와 줬고요. 그 다음에 제목 넣어줬고 대본을 넣어줬죠. 그 다음에 more option 비디오 크기를 45초 이상으로 선택을 해준 다음에 16대 9 long-form으로, English는 자동으로 선택이 돼요. 왜냐면 여기에 글자가 영어이기 때문에 영어로 자동으로 선택이 되고요. 목소리는 어떤 걸로 할 거냐? 저는 그냥 제일 위에 걸로 하고요. 네, 아바타는 뭘로 할 거냐? 아바타는 굉장히 많죠. 이 모델 중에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저는 제가 즐겨찾기를 해서 선택을 해놓은 모델이 있기 때문에 이 아바타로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Generate 눌러줘요. 자, 그렇게 되면 아까 이 동영상을 32개의 클립으로 나눴다 했잖아요. 쭉 내리게 되면은 동영상을 32개의 클립으로 나눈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그러니까 1분 30 몇 초짜리 동영상을 제가 32개로 그냥 자동으로 툭툭툭 나눈 겁니다. 그리고 대본 넣어줬죠. 이 대본이 이 32개 클립에 들어갈 거고요. 네, 이렇게 됐네요. 대본을 읽어왔고 영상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게 말을 굉장히 많이 설명을 해서 그런데 지금까지의 동작은 거의 한 5분 이내에 다 처리가 되는 거예요. 왜냐면 GPT에 캡처해가지고 넣어주면 바로바로 제목, 더보기 내용, 태그 나오죠. 영상 다운받는데 뭐 5초도 안 걸리죠. 탑뷰 리뷰에 금방 대본을 복사 붙여넣기 하는데 1분도 안 걸리죠. 이게 뭐 3분에서 4분 정도밖에 안 걸리는 작업들이에요. 지금까지. 거의 기다리는 시간은 이렇게 영상을 만드는 시간들이 좀 가장 길기 때문에 네, 다 됐네요. 1분 26초짜리입니다.
Hey everyone, Sophie here from AliFix.
네, 이렇게 됐네요. 이 부분을
Today I've got something really fast and super exciting. The HyperGO MJX 14.
그대로 써도 되는데 일단 Edit를 눌러줍니다. Edit를 누르면 이렇게 편집할 수 있는 편집기 창이 열려요. 여기에서 뺄 거 빼고 자막 바꾸고 효과 추가로 더 주고 영상을 더 넣을 수 있으면 더 넣고 이런 작업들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요소를 더 준다거나 텍스트를 더 변경을 하거나 스티커를 넣거나 뭐 이런 작업들도 가능하고요. 근데 저는 이 창을 열어서 하는 이유가 뭐냐면 자막을 변경을 해줍니다.
Hey
자, 볼게요. 지금 여기서는 싱크가 좀 다를 수 있어요. 근데 실제 이거를 나중에 영상으로 다운받아 가지고 보게 되면 싱크는 100% 맞습니다. 거의 맞아요. 자, 싱크가 맞다는 가정하에 봐볼게요.
everyone, Sophie here from AliFix. Today I've got something really fast and super
자, 자막이 이런 자막이죠. 마음에 드시면 그냥 하시면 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걸로 항상 해줘요. 어떤 거냐면, 자, 자막 A라는 문자 있죠. 열어줄게요. 여러 가지 자막 중에 본인이 원하시는 자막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얘로 해줍니다. 왜냐면 이 Hey everyone이란 이 문자가 더 길게 갈 수 있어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이 안에 거의 들어옵니다. 이 안에 들어와서 저는 이 이후에 이 영상을 long-form으로 올리지만 숏폼으로도 올리거든요.
숏폼이라면 쇼츠를 만드는데 이 영상을 그대로 갖다 놓고 쇼츠 스타일로 딱 하게 되면 이 정도 사이즈가 돼요. 그 정도 사이즈 안에 글자 수가 다 들어오는 자막으로 선택을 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얘로 지금 선택을 해주고 있고, 자, 얘로 한 다음에 글자가 포지션, 위치가 위에 있을 거냐, 중앙에 있을 거냐, 아래에 있을 거냐. 저는 아래쪽을 선택을 해주고 있고, 사이즈는 그대로 놓고요. 그 다음에 32개의 클립이잖아요. 모든 클립에 적용을 하겠다. Apply to all을 누르게 되면 모든 클립에 이 자막이 같이 적용이 됩니다. Confirm 눌러줄게요. 전체 적용하는데 약 30초에서 1분 정도의 시간이 소요되는 것 같더라고요. PC의 성능에 따라서 뭐 시간은 추가적으로 변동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됐습니다. 1분 26초죠. 1분 30초가 넘어가게 되면 크레딧이 10크레딧이에요. 근데 1분 30초 이하까지는, 1분 29초까지는 5크레딧입니다. 이게 만드는 게 다 돈이 되기 때문에 1초 차이 때문에 10크레딧을 쓰는 거는 좀 아까워요. 그래서 1분 30초가 안 되게 1분 29초 이하로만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대본의 글자를 1200자 이하로 만든 거예요.
Everyone, Sophie here from AliFix. Today I've got something really fast and super exciting. The HyperGo MJX.
네, 이런 식으로 됐고요. 자, 여기서 이제 export 눌러주겠습니다. 자, 5크레딧이죠. 방금 1분 26초인데 5크레딧이에요. 1분 30초가 넘어가면 더블이 됩니다. 크레딧이 돼요. 그래서 꼭 돈을 아끼시려면 1분 29초 이하로 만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눌러볼게요. 네, 동영상을 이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사진으로 만들 때의 영상과 이 동영상을 넣고 만드는 영상은 약간의 시간차가 조금 있어요. 사진보다 동영상을 넣고 영상으로 만드는 게 시간이 조금 더 걸렸습니다. 근데 여기서 하나 꿀팁을 더 드리자면, 이렇게 RC카를 저는 지금 하고 있는데 RC카가 한 대가 아니라 여러 개예요. 여러 개라고 하게 되면 대본을 미리 여러 개를 짜놔요. 그리고 나서 창이 하나잖아요. 창을 하나 더 열립니다. 창을 하나 더 열고 여기서 실행을 합니다. 그리고 또 창을 열어요. 창을 연 다음에 또 여기에 주소를 넣고 링크를 넣고 실행합니다. 하나, 둘, 셋, 여러 개의 창을 연 다음에 동영상을 만들어라 하고 실행을 해주셔도 됩니다. 왜? 외부로 해서 지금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하나 끝난 다음에 추가로 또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의 다중 작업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걸 사용하시는 분들께서는 창을 여러 개 한 다음에 링크 여러 개 넣고 대본 쭉쭉 넣은 다음에 여러 개 한 번에 동시에 작업을 하셔도 돼요. 이거는 꿀팁 중에 꿀팁이죠. 지금 영상을 거의 99% 만들어내고 있는데 뒤에 모델 뒤에 보면 초록색 배경이 있죠. 얘가 지금 크로마키거든요. 근데 렌더링을 할 때는 이렇게 크로마키 창이 보여요. 근데 실제적으로 렌더링 끝난 다음에 영상이 다 만들어졌을 때 보게 되면 이 녹색 창, 크로마키 창은 없어집니다. 실제 완벽한 영상이 돼요. 렌더링 할 때 이게 왜 문제가 된다, 이게 뭐냐 하시는 분들이 혹시 있을까봐 말씀을 드렸습니다. 최종 작업물의 결과물은 훌륭해요, 훌륭해. 한글 훌륭합니다. 영어 훌륭합니다. 정말 훌륭합니다. 영상이 다 만들어졌네요. 플레이 한번 해볼까요?
Hey everyone, Sophie here from AliFix. Today I've got something really fast and super exciting.
아, 싱크가 정말 완벽하죠. 여러분, 요즘에 AI 영상 굉장히 많은데 내가 말하는 입모양하고 목소리하고 이렇게 똑같은 거는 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탑뷰 AI가 제가 볼 때는 정말 싱크 측면에서는 탑인 것 같아요. 계속 보겠습니다.
The Hypergo MJX 14301 114 scale 4WD brushless RC rally car. This thing is an absolute rocket on wheels. With a top speed of 65 km/h, it's built for serious fun. Whether you're tearing up a dirt trail or cruising on pavement, the full-time 4WD system gives you solid control and stability. The 2.4 GHz transmitter has great range and lets you run multiple cars at once without interference. Perfect for RC battles with friends. I was really impressed with how it handles jumps and off-road terrain. The tires grip well, and the chassis feels super responsive. Whether you're into drifting or just need speed, this one delivers. Oh, and it comes with everything you need: the car, remote, charger, and even a few tools. No extra shopping needed. Right now, it's going for just under $140. That's 63% off the regular price. And there's free shipping to the US, which is always a plus. So if you're looking for a high-speed RC car that's beginner-friendly and fun for experienced drivers, this is one of the best picks for the season. Check out the link in the bio and hit that follow button for more RC gear I test and
보시죠. 아까 초록색 크로마키 창 없이 뒤에 배경이 나왔죠?
recommend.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다운받은 다음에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동영상으로 만드는 거의 장점은 뭐냐면 링크를 넣고 불러오잖아요. 그렇게 되면 상품 페이지에 있는 전체 이미지를 다 불러와서 선택을 해줘야 돼요. 해당 상품만 선택을 해줘야 되는데 그렇게 선택할 필요가 없어지는 게 그게 장점이죠. 단순합니다. 작업 절차가 조금 더 단순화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모델 같은 경우도 굉장히 여러 가지 아바타와 모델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선택을 원하시는 모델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게 굉장히 다양성이 있기 때문에 모델도 다양하고요. 가격 같은 경우는 고민을 하셔야 돼요. 가격은 만드는데 그렇게 싼 편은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가격은 월 결제가 있고 연 결제가 있는데, 연 결제를 하게 되면 40%의 할인이 추가로 들어갑니다. 월 결제하면 월 19달러인데 연 결제로 하게 되면 9.9달러로 거의 40%의 할인율이 들어가는 거를 참고를 해주시고, 이게 영상당 5크레딧이 차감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 영상을 활용해서 만든 다음에 그 이상의 효과를 낼 수 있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특별한 목적 없이 그냥 퀄리티 좋으니까 써봐야겠다, 그냥 무작정 쓰는 것보다 실제적으로 영상 하나 만드는데 5크레딧이 차감된다는 거를 꼭 안 다음에 이거를 스스로 한번 계산을 해보고 이문을 한번 미리 시뮬레이션을 한 다음에 결제를 하신 다음에 그리고 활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퀄리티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다른 어느 사이트, 어느 AI 사이트보다 싱크 너무 훌륭합니다. 다른 곳은 그냥 AI 목소리 흉내내는 수준이라고 보면, 여기는 아까 영상에서 보셨듯이 싱크, 목소리, 표정 너무 훌륭해요. 거의 99% 일치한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말씀드린 건 아까 미국 영어로 하는 건데 한국 모델, 한국 말 똑같이 굉장히 훌륭합니다. 이전 영상을 한국 버전으로 한번 플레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은 영상으로 쿠팡파트너스나 알리익스프레스의 동영상을 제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영상 내용이 괜찮았다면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